1차 막걸리집 갔다가 2차 포차 갈까? 한 잔 먹자. 힘준님 BJ만 하십니까? 아니요, 동네 지킴이도 하고, 예, 동네 보안관도 하고, 이제 교회에서 청년부 예배도 드리고, 사이버 건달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새벽에 저 방송 안 할 때는 악플러도 하고 있습니다. 직업이 한 5가지 정도 돼요. 잠깐만, 여기 뒤에 둘 다 막걸리 먹었는데 지금 차 탔거든? 잠깐만, 잠깐만. 있어봐. 있어봐, 있어봐. 사장님, 대리 불러서 가세요. 네. 아시겠죠? 네. 제가 음주 잡는 유튜버거든요. 술 드셨죠? 대리 부르세요. 네. 부르시고 저한테 확인해 주세요. 아시겠죠? 운전하지 마세요. 네. 이렇게 말했는데 지가 운전하고 가겠나? 기회를 주는 거야, 기회를. 저 사람한테. 근데 남한테 피해 안 끼치는 선에서 시동 걸고 출발하자마자 내가 갔잖아. 가서 사장님, 제가 그때 음주운전 잡았던 사람인데 하지 마시고 대리운전 불러서 가세요. 이게 맞다. 대리 불렀네. 저 사람도 앞바퀴만 움직였기 때문에 내가 봐준 거다. 내가 오늘 기분 좋으니까. 어? 그 앞바퀴 살짝만 움직였다. 봐라. 여기서 한 30cm? 한번 그 정도는 내가 말해서 형님 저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가시죠. 그냥 대리 불러서 가시죠. 근데 이제 그런 걸 떠나서 기회를 한번 준 거지. 경각심을 준 거지. 어?